이 편안함의 습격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저널리스트이자 탐험가인 마이클 이스터가 알래스카에서 33일간을 생존하면서 자기가 직접 체험한 것을 바탕으로 쓴 책입니다. 그 책에서 저자는 현대인들이 편안함에 중독되어 있다고 지적을 합니다. 우리는 역사상 가장 편리한 시대를 살고 있죠. 손가락 하나로 음식을 배달하기도 하고 쇼핑도 할 수 있습니다. 이 스마트폰 하나면은 전 세계의 정보를 공유할 수 있지요. 그러나 현대인들은 편안함을 얻은 대가로 생동감을 잃어버렸다는 것입니다. 제설차 부모라는 말 들어보셨습니까? 제설차? 이 제설차가 도로에 쌓여있는 눈을 다 밀어서 치워주듯이 부모가 자녀의 앞에 놓여있는 장애물과 어려움들을 대신 다 치워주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 자녀가 어떻게 크겠습니까? 잠깐은 편할 수 있겠죠. 장애물이 없으니까. 그러나 삶의 고난과 역경이 찾아왔을 때 그것을 딛고 일어설 수 있는 회복 탄력성을 상실한다는 것입니다. 정서적, 신체적 고통을 다 회피하는 거예요. 물론 인간은 본능적으로 편안함을 추구합니다. 그러나 낯선 환경과 불확실성 속에서 인간은 본연의 강인함과 이 기쁨이 솟아난다는 것이지요. 저자는 알래스카의 혹독한 추위와 배고픔을 겪고 나자 비로소 따뜻한 물 한 잔, 푹신한 잠자리의 소중함을 깨달았다는 것입니다. 편안함 속에서는 아무런 감동도 없이 먹던 음식이었는데 이 극한의 배고픔을 겪고 나니까 세상에서 이것보다 맛있는 음식이 없다는 것이지요. 동쪽으로 가려면은 서쪽을 등져야 하듯이 생동감을 얻으려면 편안함을 등져야 하는 것입니다. 누가 그러더라고요. 최고의 수면제와 신경안정제는 불편합니다. 편안해서 잠도 안 오고 마음도 뒤숭숭하다는 거예요. 옛날 어른들이 자주 하던 말이 있죠. 아직 고생을 덜 해봐서 그런다. 저놈이 응? 배부르고 등 따수니까 저러지. 쫄쫄 굶고 한번 덜덜 떨어봐야 정신 차리지. 고생 안 해서 그렇다는 거예요. 생동감 있는 삶은 불편함 속에서 경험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유튜브 쇼츠는 달콤하죠. 그러나 성경을 묵상하며 나의 내면과 마주하는 것은 불편합니다. 남 험담하는 것은 재밌지요.
그러나 주님을 통해서 나를 돌아보는 것은 참 불편합니다. 내가 갖고 싶은 것을 사는 것은 좋지만 남을 위해서 돈 쓰는 것은 불편하지요. 그렇습니다. 우리는 편안함에 길들어져 있지요. 그런 우리들에게 본문은 불편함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오늘 본문의 데살로니가 전서, 이 데살로니가 교회는 어떤 교회였을까요? 바울이 2차 선교 여행 중에 이 마케도니아의 빌립보라는 지역에서 복음을 전합니다. 그때 귀신 들렸던 여종 하나를 고쳐줬는데 그 여종을 통해서 돈벌이를 하는 사람들에 의해서 그 모함으로 감옥에 갇히게 돼요. 우여곡절 끝에 이 데살로니가에 오게 됐습니다. 이 데살로니가는 마케도니아의 수도였습니다. 이곳은 로마로부터 자유도시의 지위를 인정받고 있었어요. 그만큼 많은 혜택을 받던 부유한 도시였습니다. 또 우상숭배가 만연했지요. 이 그리스 신화의 영향을 많이 받고 있었고 애굽의 신들도 많이 섬기고 있었습니다. 또 로마와 우호적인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서 황제를 숭배하는 신전도 있었어요. 한마디로 종교 다원주의적인 도시다 할 수 있습니다. 바울이 이곳에서 회당을 돌아다니며 새 안식일 약 3주간 말씀을 전해요. 짧은 시간이지요. 우리 사도행전 17장 2절로 3절을 보겠습니다. 바울이 자기의 관례대로 그들에게로 들어가서 새 안식일에 성경을 가지고 강론하며 뜻을 풀어 그리스도가 해를 받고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야 할 것을 증언하고 이르되 내가 너희에게 전하는 이 예수가 곧 그리스도라 하니. 바울이 전한 메시지가 뭡니까? 그리스도가 고난을 받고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다. 나사렛 예수가 바로 그리스도다라는 것입니다. 바울의 가르침을 듣고 그들을 따르는 사람들이 생겨났습니다. 사도행전 17장 4절 말씀입니다. 그 중에 어떤 사람 곧 경건한 헬라인의 큰 무리와 적지 않은 귀부인도 권함을 받고 바울과 실라를 따르나. 자, 경건한 헬라인들과 귀부인들이 지금 바울과 실라를 따랐다는 것이지요. 자, 그러자 이 회당의 유대인들이 격분하기 시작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회당 공동체의 상당수가 이 사람들의 후원으로 유지되고 있었어요. 쉽게 말하면 돈줄인 겁니다. 돈줄을 뺏어갔다는 거예요. 아니, 왜 사람들을 후리고 다녀? 저 사람들 없으면 우리 뭐 먹고 살라고? 난리가 났어요.
이들은 용역 깡패를 고용해서 바울이 묵고 있었던 야손의 집을 습격합니다. 참 무서운 사람들이죠. 우리 사도행전 17장 5절로 6절입니다. 그러나 유대인들은 시기하여 저자의 어떤 불량한 사람들을 데리고 떼를 지어 성을 소동하게 하여 야손의 집에 침입하여 그들을 백성에게 끌어내려고 찾았으나 발견하지 못하매 야손과 및 형제들을 끌고 읍장들 앞에 가서 소리질러 이르되 천하를 어지럽게 하던 이 사람들이 여기도 이르매. 그들이 깡패를 이끌고 야손의 집에 쳐들어갔더니 바울과 실라가 없어요. 하는 수 없이 그 집 사람들이라도 끌어다가 읍장에다가 고발을 한 겁니다. 여기 좀 보세요. 천하를 어지럽히는 사람들이 여기도 있습니다. 가이사의 명령을 거역해서 예수라는 또 다른 임금이 있다는 사람들의 말을 믿고 그 사람들을 영접한 사람입니다. 가만히 있을 수 없어요. 불행 중 다행으로 야손과 그 집 사람들은 이 보석금을 내고 풀려날 수가 있었어요. 그러나 바울과 실라 일행들은 더 이상 데살로니가에 머물 수가 없었지요. 하는 수 없이 그곳을 떠나서 2차 선교 여행의 중심지였던 고린도까지 오게 됩니다. 그곳에서 1년 6개월을 머물면서 복음을 전했는데 그때 데살로니가 교회에게 편지를 쓴 거예요. 선교 여행 중에 쓴 편지. 그래서 데살로니가 전후서가 신약성경 전체에서 가장 먼저 쓰였습니다. 중요한 책이죠. 자, 우리 본문 말씀 1절을 보겠습니다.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 가운데 들어간 것이 헛되지 않은 줄을 너희가 친히 아나니. 우리가 데살로니가에서 비록 3주밖에 없었지만 당신들에게 복음을 전한 것이 헛되지 않은 것을 당신들이 압니다. 그러는 것이지요. 바울이 떠난 이후로 유대인들이 그들이 전한 복음을 깎아내렸거든요. 헛된 것이다. 그거 다 가짜야. 그 사람들 사기꾼이야. 니들 사기당한 거야. 그런데 당신들은 그것이 헛되지 않았다는 것을 안다는 거예요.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복음을 경험했기 때문이지요. 이 죄인을 구원하기 위해서 하나밖에 없는 아들 예수님을 하나님이 보내주셨다. 그 아들 예수를 믿는 자마다 죄사함을 받아 주님의 자녀가 된다. 할렐루야. 그 복음을 경험했기 때문에 안다는 것입니다. 본문 말씀 2절이지요. 너희가 아는 바와 같이 우리가 먼저 빌립보에서 고난과 능욕을 당하였으나 우리 하나님을 힘입어 많은 싸움 중에 하나님의 복음을 너희에게 전하였노라. 우리가 얼마나 고생하며 복음 전했는지 당신들 잘 알지 않습니까? 우린 하나님을 힘입어서 당신들에게 복음을 전했습니다.
여러분, 왜 이 사람들이 이렇게 고생하면서 복음을 전했을까요? 대체 이 사람들이 복음을 전하면서 얻는 유익은 뭘까요? 경제적인 이익을 얻을 수 있을까요? 당시에 순회 연설가들이라고 있었습니다. 이 지역 저 지역을 돌면서 연설을 하고 그 대가로 돈을 받는 거예요. 뭐 오늘날로 보자면 강사죠. 강연하고 강연비를 받는. 당시 바울을 그런 순회 연설가로 보는 사람들이 많았어요. 그런데 바울은 복음을 전하고 한 푼도 받지 않았죠. 아니, 오히려 가죽공예를 하기도 하고 천막을 만들어서 자기 생계를 스스로 꾸렸습니다. 우리 본문 말씀 9절을 보겠습니다. 형제들아, 우리의 수고와 애쓴 것을 너희가 기억하리니 너희 아무에게도 폐를 끼치지 아니하려고 밤낮으로 일하면서 너희에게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였노라. 물론 그 사람들한테 도움을 받으면 몸은 편하지요. 그런데 혹시 그것이 폐가 될까봐 밤낮으로 일하면서 복음을 전했다는 겁니다. 낮에는 전하고 밤에는 일하고, 잠은 언제 잡니까? 쉽게 말해서 사서 고생을 했다는 것이죠. 이들이 복음을 전하면서 얻는 유익이 대체 뭡니까? 인기와 명예를 얻을 수 있을까요? 만약 그들이 인기를 얻기 위해서였다면 절대 그런 식으로 전하지 않았을 겁니다. 사람들이 듣기 싫어하는 소리를 뭐하러 합니까? 듣기 좋은 얘기만 하면 되죠. 예수 믿으면 복 받아요. 돈 많이 법니다. 성공할 수 있어요. 자녀 잘 돼요. 뭐 그런 얘기만 할 거 아니에요. 낮은담 교회 김간석 목사님이 세속적인 목회자들을 풍자하면서 쓴 글이 있어요. 제목이 목회 성공하고 싶으냐? 내가 몇 가지 팁을 알려주마. 풍자예요. 풍자. 부제가 사역을 하면서 주님과 확실히 이별하는 방법입니다. 그 다섯 번째 팁이 설교에 관한 것이었어요. 제가 그 부분을 요약해서 읽어드릴게요. 성경보다도 자기계발서를 비롯한 베스트셀러를 많이 읽어라. 나도 순진하게 신학교 시절에는 성경을 죽도록 읽었거든. 그거 다 소용없더라. 요즘 돈 주면 설교 원고 알아서 다 보내준다. 네가 그 사람들 수준을 넘어설 수 있을 것 같으냐? 제법 실력을 갖춘 사람들이 작성한 원고다. 그런 원고에다가 사람들의 심리에 만족을 줄 수 있는 법한 얘기와 인간적 경험 등을 섞으면 설교는 완성되는 거야. 네 생각에는 성도들이 성경 말씀 풀어주는 것을 좋아할 것 같지? 천만의 말씀. 그건 착각이다. 일단 울리든지 웃기든지 해야 된다. 너에게 웃기는 재주가 있다면 50%는 먹고 들어간 것이다. 물론 웃기는 것보다 더 강력한 무기는 울리는 것이다. 눈물만 뺄 수 있다면 설교 준비가 필요 없다.
만약 인기를 얻으려고 했다면은 웃기든지 울리든지 사람들이 맞장구 칠 만한 이야기만 해대면 되는 거 아닙니까? 우리 교회 오면 게임만 할 수 있어. 와, 빨리 와. 돈도 벌 수 있어. 얼마나 좋아. 우리 교회는 새벽 기도도 없고 다 없어. 그런데 그들은 어떻게 전했다는 것입니까? 본문 말씀 3절이지요. 우리의 권면은 간사함이나 부정에서 난 것이 아니요 속임수로 하는 것도 아니라. 그들은 하나님이 맡겨주신 복음을 있는 그대로 전했다는 거예요. 뭐 부풀리거나 포장하거나 빼지 않고 있는 그대로. 사람들의 인기를 얻기 위해서가 아니죠. 오히려 그들은 그것 때문에 매를 맞고 쫓겨다녔습니다. 여러분, 대체 이들이 복음을 전하면서 얻은 유익이 뭡니까? 왜 이렇게까지 사서 고생을 하며 쫓겨다니며 감옥에 갇히며 매를 맞으며 그런 짓을 하는 겁니까? 본문 말씀 4절이지요. 오직 하나님께 옳게 여기심을 입어 복음을 위탁받았으니 우리가 이와 같이 말함은 사람을 기쁘게 하려 함이 아니요 오직 우리 마음을 감찰하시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 함이라. 왜 그렇게 고생했다는 거예요? 돈을 벌기 위해서도 아닙니다. 인기를 얻기 위해서도 아니에요. 높은 자리에 올라가기 위해서도 아닙니다. 오직 우리 마음을 감찰하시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였다는 것입니다. 바울과 실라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 편안함을 포기하고 불편함을 감수했다는 것이에요. 밤낮으로 일하면서 여기저기 쫓겨다니는 그 불편함 속에서 그들의 신앙이 견고해져 갔다는 것입니다. 그 불편함 속에서 전했던 복음이 더욱더 힘을 얻어서 전파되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는 불편함을 감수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반대로 우리가 편안한 것만 찾으면은 하나님이 슬퍼하십니다. 어쩌면 우리는 편리한 신앙생활에 길들여져 있는지 모르겠어요. 기도하고 말씀 보는 거 얼마나 불편해요? 소외된 이웃을 돌보고 섬기는 거, 전도하는 거 정말 싫어요. 요새 정신없고 바쁜데 그런 걸 언제 하고 있어요? 그 시간에 에어컨 틀어놓고 침대에 누워서 스마트폰 하는 게 훨씬 편리하고 좋죠.
그러나 편한 것만 쫓으면 반드시 영적 공허함이 찾아옵니다. 잠깐은 편해서 좋은 것 같지요. 그러나 우리들의 삶의 고난과 역경이 찾아오면 무너져 버려요. 불편함을 통과해야 우리의 신앙이 단단해질 수 있는데 늘 편한 것만 쫓다 보니까 너무 말랑말랑해져 있는 것이죠. 그러니 조금만 불편하면 숨고 힘들면 포기하고 원망하는 것입니다. 예준이는 어떠한 요리를 다 해줘도 만족 못해요. 오로지 라면을 제일 좋아합니다. 3분이면 되는 거 아니에요. 얼마나 편해요. 편하니까 얘도 좋아하고 계속 라면만 먹이면 얘 어떻게 됩니까? 불편함을 감수해야 됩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는 불편함을 감수해야 합니다. 우리는 편리함을 내려놓고 주를 위해서 불편함을 선택할 수 있어야 합니다. 말씀을 깊이 묵상하며 나의 내면과 마주할 수 있는 불편함을 감수해야 합니다. 그 불편함을 통해서 우리는 더욱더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를 나눌 수 있습니다. 나와 잘 맞는 사람, 친한 사람들만 찾아다니며 교제하려는 그 편안함을 포기해야 됩니다. 다른 사람들과도 다른 지체들과도 친해지기 위해서 불편함을 감수해야 합니다. 그 불편함을 통해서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가 세워져 갑니다. 소외되고 어려운 이웃들에게 도움의 손길을 내미는 불편함을 감수해야 합니다. 거리에서 전도지를 나누며 사랑하는 자들, 이웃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불편함을 감수해야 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서 구원의 역사를 써가시는 거예요. 그럴 때 하나님의 기쁨이 나의 기쁨이 되는 것을 경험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즐겨 부르는 찬양이 있지요. 나 주님의 기쁨 되기 원하네. 오늘 설교 제목입니다. 나 주님의 기쁨 되기 원하네. 내 마음을 새롭게 하소서. 새 부대가 되게 하여 주사 주님의 빛 비추게 하소서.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우리 행복한교회 성도들이 하나님의 기쁨 되기 위해서 나의 편리함을 내려놓고 불편함을 감수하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주님을 위해서 기꺼이 불편함을 감수할 때 주님의 기쁨이 나의 기쁨이 되는 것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대표기도 불편하지요. 감수하시기 바랍니다. 복음 전하는 거 불편하지요. 감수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선 저 불편한 사람, 편한 대로 하면은 내가 왜 다가갑니까? 안 다가가죠. 감수해야 합니다. 그렇게 주님의 기쁨으로 세워져가는 우리 행복한 교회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